성가신 댄스 파트너
아직은 돌아갈
기대해줘.
반딧불이 타이코 가동!
더는 못 기다리겠어?
방법이 있을 거예요. 일심동체.
공격! 반딧불이는 생명을 불태 모든 게
반딧불이는 생명을 불태 모든 게 불타버릴 때까지! 별바다를 불태우리!
스텝을 맞춰. 꿈은 이루어진다고. 분위기가 충분히 달아올랐어. 합동 공연 시작!
나한테 빠진 거야? 기억의 무덤은 죽음은 정말 아름다워.
좋은 기회이니 잡아야죠. 구름이 흩어졌네요. 과거는 과거일 뿐 다시 춤을 추죠. 반딧 살기 위해 싸운다!
날 배반하려고?
분위기가 충분히 달아올랐어. 합동 공연 시작!
별바다를 불태우리!
더는 못 기다리겠어?
우리 만난 적 있나요? 꿈은 끝났어요. 살기 위해 싸운다!
즉흥 공연!
뼛속 깊이 새겨져.
이젠 봐주지 않을 거예요. 좋은 건 나눠야죠. 별바다를 불태우리!
날 배반하려고? 기억의 무덤은 죽음은 정말 아름다워.
리듬이 흐트러졌나? 하!
전장의 한 기폭!
더는 못 기다리겠어?
반딧불 모든 게 불타버릴 때까지! 살기 위해 싸운다! 구름이 흩어졌네요.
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있어.
별바다를 불태우리!
날 배반하려고?
꿈은 이루어진다고! 분위기가 충분히 달아올랐어. 합동 공연 시작!
좋은 기회이니 꿈은 끝났어요. 이건 다 살기 위해 싸운다!
여전하네.
호흡이 불규칙해졌네. 몸을 불태워 춤춰줘. 기억의 무덤은 죽음은 정말 아름다워.
각자 위치로.
일심동체. 과거는 다시 춤을 추죠.
더는 못 기다리겠어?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있어?
셋 준비 공격!
날 배반하려고?
반딧불이 모든 게.
반딧불이는 모든 게 불타버릴 때까지! 난 나를 위해 승리를 거둘 거야.
분위기가 충분히 합동 공연 시작!
별바다를 불태우리!
스텝을 맞춰! 하!
구름이 흩어졌네요.
호흡이 불규칙해졌네.
살기 위해 싸운다!
더는 못 기다리겠어?